오늘의 봄이 간식. 입맛 다시는 봄. 잠깐만. 빵을 먼저 떼서 주겠어요. 먼저 빵 맛을 먼저 보고. 자, 우유. 우유도 한 모금. 아니요. <laughs> 우유도 한 모금. 이거 같이, 우유도 같이. 우유도 같이. 우유도 같이 먹는 거야, 뭐. 타코도 빵. 예. 자, 이제 고기 빵에 싸서 먹자. 야, <laughs> 고기를 빵에 싸서. 봄이 이렇게 고기를 빵에 싸서 먹는 거야. 자, 이렇게. <laughs> 고기 빵에 싸서. 다시 줄게. 자, 고기를 빵에, 자, 고기 빵에 <laughs> 싸서. 기다려, 기다려. 야, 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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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원래 잘 기다리는데 오늘 왜 이러지? 야. 지금 고기 빵에 싸서 줄게. 요. <laughs> 고기 빵에 싸서. 이렇게 속 싸서 먹어야지. 자. 냠냠. 그렇게 먹는 거야. 다시 우아하게 우유. <laughs> 우아하게 우유. <laughs> 다 먹어, 다 먹었다. 자, 자. 빵. 아니, 봄이 이거 빵 하나 주면은 1초 만에 다 먹어서 이렇게 떼서 엄마가 줄 거야. 잠깐만. 여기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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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 먹고, 우유 먹고. 우유 먹고. 자, 요. <laughs> 자, 우유 먹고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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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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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이제 빵을 찍어서 먹을 거야. 자, 우유에 찍어서. 이렇게.
자, 응? 엄마랑 같이 카페 가면 이렇게 먹어야 돼. 1초 만에 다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뭐 잔소리를 많이 하나? <laughs> 자, 빵 찍어서 먹자 또. 찍어서. 자, 맛이 어때? 자, 빵 찍어서 먹고. <laughs> 우아하게 <laughs> 다 튄다. 자, 싹싹 긁어 먹어.